정글맨한테 누가 그럽니다. 중국 비녀추가 안 들어오니까 누구한테는 700원, 누구한테는 800원, 누구한테는 1000원에 판다고 합니다. 정글맨이 그럽니다. 누가요? 그냥 소문이랍니다. 그러면서 딸랑입니다. 수천 개 주문할 때는 100원 깎아달라고 합니다. 이런 경우 자주 있습니다. 안 된다고 합니다. 100원 깎아서 중국산 원단에 손으로 짠 수제라고 45만원, 50만원 받는데 그런 투망에 이 정글맨 투망 달리는 거 원치 않습니다. 미리 전화했습니다. 전화 갈 거니까 깎아주지 말라고. 나는 안 파니까 더 많이 받으라고. 정글맨과 평소 소통하시는 분이 이 비녀추 있냐고 하면 그냥 이 통째로 공짜로 줍니다. 정글맨 손줄 있냐고 하면 그냥 몇 개 줍니다. 더 있냐고 하면 차에 있는 거 몽땅 다 줍니다. 아마 그런 분 많을 겁니다. 수제투망 돈 줄 테니 수선해달라고 하면 안 합니다. 돈 안 주면 수선해줍니다. 이 손줄 현장 필드에서 정글맨한테 구입하신 분 있습니까? 그냥 줍니다. 마대 자루로 두 마대 세 마대 그냥 주는 거 보신 분 단체로 보셨을 겁니다. 고래어구 사장님이 그만 퍼주고 납품하라고 해서 납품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고래어구 납품하기 이전부터 비녀추를 사용하시는 분에게는 제가 직접 판매를 합니다. 그런데 어디다 대고 내한테 딸랑거리고 100원을 깎아달라고 하노? 딸랑딸랑.